칠월 십삼일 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곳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스바의 여왕이 이제 솔로몬을 찾아왔습니다. 솔로몬에 대한 그 이야기, 솔로몬의 지혜가 아주 대단하고 또 이스라엘 나라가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 아주 부강한 나라가 되었고 경제력으로나 군사력으로나 뭐 어디에 뒤처지지 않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스바 여왕, 이 스바가 이제 어딘지는 명확하지 않다라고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만 아라비아 정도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어쨌든 그 스바 여왕, 스바라고 하는 나라도 아주 대단한 나라, 또 오늘 또 본문을 통해서도 또 그것이 확인이 되기도 하는데, 그 스바 여왕이 이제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그 명성을 확인하고자, 솔로몬의 그 지혜를 확인하고자 왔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렀는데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그랬어요. 여기서 말하는 그 수행하는 자는 단순히 그냥 함께하는 자라는 의미보다는 여기서 수행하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그 군사들이 함께했다, 군대라고 하는 뜻을 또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왕이 혼자, 왕이 옆에 수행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군대도 같이, 그러니까 뭐 그 이 스바 여왕의 이 일행이 아주 대단한 일행이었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심히 이제 수행하는 자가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랬어요. 많은 금과 보석을 싣고 왔다. 이제 이것은 그 스바 나라의 경제력이 그만큼 대단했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했다 그랬는데, 이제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솔로몬에게 갖다 줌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에게 그 약속했던 축복의 말씀, 음? 내가 너를 지혜뿐만 아니라 아주 이 부도, 부와 명예도 다 허락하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성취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좋은 쪽으로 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이 솔로몬이 스바 여왕 같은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부를 자꾸 축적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말씀하셨죠. 부를 축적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예수님 말씀은 부를 축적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똑같이 다 잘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역으로 말하면 솔로몬이 부를 축적하는 것에 집중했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좀 소홀했다, 소홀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특이한 것은 금, 심이 많은 금과 보석을 언급하기 전에 향품이 먼저 언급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게 학자들이 이 스바를 아라비아 쪽으로 생각을 했던 이유가 아마 이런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라비아 이제 워낙 향품이 유명해서 금과 보석보다도 향품을 더 귀하게 쳐주는 거예요. 아라비아 나라에서 나는 그 귀한 향품이기 때문에. 또 다른 자 한편으로 보면 그 금은 아라비아에서 나지 않는 것이 금입니다. 그러니까 향품도 많이 가져오고 또 금을 그만큼 많이 가져올 수 있을 만큼 스바 나라가 아주 경제력이 대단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고 알지 못해서 저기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다, 이렇게 표현함으로 인해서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가 어떠한지 살펴보러 왔는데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만큼 솔로몬이 그만큼 지혜로웠다, 아주 뛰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다 대답하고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는 그 예전에 요셉이 바로왕의 꿈을 아주 잘 해석해 줄 때에 그 단어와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제 그만큼 이 솔로몬의 지혜가 대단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그런 그 꿈 해몽의 지혜를 주셨던 것처럼 솔로몬에게도 그러한 지혜를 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스바의 여왕이 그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또 그 건축한 왕궁, 또 그 신하들 모든 것, 뭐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 그것을 다 보고 크게 감동되어 아주 그냥 뭐 압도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솔로몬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에 대한 소문을 들었는데, 아이고, 나는 그것이 거짓말인 줄 알았지만 내가 직접 와서 보니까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들은 것은 절반밖에 되지 않는군요. 당신의 그 지혜와 또 이, 이 건축해 놓은 이거 건축물들이 정말 대단하군요 라고 이렇게 칭찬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보니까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요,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요. 왜 그 당신의 백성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신하들이 복이 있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까? 그 지혜로운 솔로몬을 왕으로 모시고 있으면서 늘 가까이서 그 대하는 이 당신의 백성들은 얼마나 복된 사람들입니까? 라고 그렇게 칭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칭송을 들을 만큼 솔로몬의 지혜와 복이 대단했고, 또 구절에 보니까 심지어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지금 이방 여인이 하나님을 송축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그랬습니다. 에, 이제 이 스바 이방 나라의 여왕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만큼 이 솔로몬의 지혜도 대단했고 또 그가 만들어 놓은 그 갖춰 놓은 이 왕궁과 성전이 뭐 이런 것이 대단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것을 정말 스바의 여왕이 하나님을 뭐 알고 찬양하고 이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이 두로 왕 히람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그냥 그 이 스바 입장, 스바 여왕 입장에서 이방 나라의 그 신에 대해서 그냥 그 나라 그 국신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그 나라의 신을 높여주는 그러한 대목이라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 나라 여왕이 하나님을 찬양할 만큼 솔로몬의 지혜와 또 그 복이 대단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돌들로도 하나님은 찬양받기를 원하신다. 찬양할 것이 없으면 돌을 들어서라도 찬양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이만큼 이방 나라의 여왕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스바 여왕의 입을 통해서 솔로몬의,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기쁘게 여기셨기 때문에, 지금 오늘 그렇게 스바 여왕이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또 솔로몬을 통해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스바 여왕의 입을 통해서 이 솔로몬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이렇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서 또 솔로몬을 기쁘게 여기셔서 또 이스라엘 나라의 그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라고 솔로몬을 세웠건만, 그렇게 되지 않게 된다는. 그랬었는데 솔로몬이 신앙이 쇠락하면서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것을 더 두드러지게 보이기 위한 이 저자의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십 절 이하에 보면 얼마나 많은 양의 이제 금을 가져왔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금 일백이십 달란트, 또 심이 많은 향품, 보석을 왕에게 드렸는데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이보다 이후에 이보다 더 많은 그 큰 재물이 온 적은 없다. 그럴 만큼 대단한 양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그 십이 절 이하에도 보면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아주 그 대단한 양의 이 부가 지금 축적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지나치게 많은 이 부와 명예가 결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은혜롭지 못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 그러한 표현들입니다. 솔로몬의 타락과 지금 연결짓고 있는 거예요. 사람은, 그 사람은 그렇죠. 어, 배가 부르면, 부족한 것이 없으면 하나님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 뭔가 더 부족한 사람, 병에 걸린 사람, 뭔가 좀 문제가 있는 사람, 사업이 잘 안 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되잖아요. 그건 뭐 너무나 당연한 진리 아니겠습니까? 반대적으로 보면 그만큼 많이 가지고 부족한 것이 없고, 제가 그 예전에 어떤 한 청년이 목사님 저는 기도 제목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 기도 제목이 없냐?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직장생활 잘하고 월급 따박따박 잘 나오고 뭐 부모님 건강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기도 제목이 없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얼마나 충격을 먹었는지 모릅니다. 아, 부족한 게 없으면 기도를 안 하게 되는구나. 부족한 게 없으면 하나님을 덜 찾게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족합니까? 여러분 가진 게 없어요? 뭐 지혜도 부족하고 내가 가진 것도 없고 건강이 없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나의 이 부족함 때문에 내가 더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찾고 바라고 이 간절한 그 믿음의 신앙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음에 오히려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반대로 정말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는 분 계십니까? 이 부족함이 없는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게끔 그 신앙의 끈을 잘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우리의 신앙이 떨어지는 신앙이 아니라 올라가는 신앙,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신앙, 하나님을 송축하는 신앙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방 나라의 여왕이 와서 이 모든 것들을 칭송하고 또 심지어 하나님을 찬양할 만큼 솔로몬의 지혜와 또 그 명성과 그 부가 대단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그렇게 하나님을 높일 수 있었던 솔로몬이었는데 부를 축적하는 것에, 인간적인 것에 집중하다 보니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있는 그 느낌 또한 우리가 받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고 건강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불평하고 불만 갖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제목을 주심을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찾게 되고 부르짖게 하심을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에 부족함이 없습니까? 우리 신앙이 떨어지지 않도록 늘 깨어있게 하여 주옵시고 경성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며 멀어지지 않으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주님이 주신 그 믿음과 그 기쁨과 참 평안 가운데 이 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임을, 행복임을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